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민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구일이죠. 여러분들에게 또 이 월요일 준비 대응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라이브 방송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젠슨황 삼성 하이닉스에서 최첨단 메모리 샘플을 받았습니다. 항상 수주를 받기 위해서는 이 최첨단 메모리를 밟고 여기 구간에서 이제 생산이 되는 과정이 열리기 때문에 젠슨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죠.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미국 마이크론으로부터 최첨단 메모리 샘플을 받았고 이게 바로 주말에 나왔던 내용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이 개발의 납품을 추진 중인 차세대 고대역 메모리 플랜, 이 에이치비엠 포 샘플로 분석이 되죠. 자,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공급 부족에 의뢰해서 지금 뭐 티에스엠씨 대만이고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연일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게 사실이겠죠. 자, 젠슨황과의 삼성의 밀당이 여러분들 큰 산을 넘었습니다. 칠 년이 자그마치 걸렸어요. 이미 여러분들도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전 세계 일 위 반도체 국가는 대한민국 삼성이었습니다. 정확하게 십 년 전이었죠. 자, 그러고 쭉 준비하다가 이 미국의 젠슨황이 그때는 아예 사실 시체별로 비비지도 못했어요. 이게 정부 정책 지원 그리고 이 규모의 확대로 인해서 이렇게 전 세계 반도체 최고의 기업이 됐습니다. 자, 엔비디아 야망이 큰 기업이죠. 이 구간에 칠 년 만에 여러분들 젠슨황과 이 구간에 상승의 모멘텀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삼성전자죠. 엔비디아 초기 사업인 게임용 그래픽카드는 용산전자상가를 비롯해 한국 게임업계를 살렸다는 점이다. 이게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쏘아올린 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판매가 기본적으로 됐고 지금 여러분들 십일월 구일이죠. 미국 테일러로 보이는 삼성 협력사, 무슨 얘기죠? 반도체 생태계 구축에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달 산업단지 그래디언트 테크놀로지 파크가 첫 삽을 피고 내년에 삼성 테일러 공장을 가동하면서 이제는 여러분들 국내에서 만들어서 보내는 게 아니고 미국 현지 공장, 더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상승의 여건은 우리 삼성전자의 완벽한 추세에 재료, 이슈, 호재, 여러분들께서도 삼성전자의 내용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만 하셔도 이렇게 연일 기사 내용이 쏟아나오는 종목도 찾아보시기가 힘들겠죠. 자, 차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사거래일 하방 압력을 받았던 구간에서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물량을 담아냈던 타이밍이 있었죠. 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담아냈어요. 고점을 찍고 수요일부터 화, 수, 목, 금 물량을 담아내는 과정이 생기는데 이게 여러분들 타이밍이 잘못 들어갔죠. 외인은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도 고점 찍을 때부터 고민이 많으셨을 거예요. 삼성전자 연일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시장의 흐름의 영향에 반도체가 앞으로 구 년 만에 슈퍼사이클이라는데 나도 들어가야 되겠다 해서 들어갔더니 하방압력 받죠. 그게 바로 여러분들 타이밍과 정보 싸움입니다. 자, 그러면 어느 구간을 타이밍으로 잡아야 되는지, 지금 이제 아래 꼬리 달고 몸통이 힘이 약하다는 거는 매수와 매도가 팽배한 이 캔들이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반등의 여건이 나올 겁니다. 매수세가 어느 정도 들어올지가 관건이고 재료는 호재는 이미 폭발적으로 남아있다라는 거겠죠. 자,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께서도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시는 과정, 발표, 이슈, 호재를 오늘 십일월 구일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십일월 칠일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종목명 사이닉 솔루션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우리 부분 익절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요. 삼 차까지의 이 재료가 호재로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삼 차 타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도체 섹터의 완벽한 부활, 오감 반도체, physical 에이아이 미국 대기업 수주의 상승의 모멘텀을 완벽하게 갖춰주고 있죠. 반도체의 시대가 구 년 만에 슈퍼사이클이 찾아왔습니다. 자, 코스피 종합지수를 한번 보시게 되면 조금의 조정, 지금 계속되는 상승의 여건에서 사천선이 붕괴가 됐지만 지금 가파르게 많은 상승을 했죠. 차익 실현이 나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사이닉 솔루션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안내를 드렸고 십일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올라갔던 자리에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이십칠 점 이공 퍼센트, 제가 안전하게 부분 익절 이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을 만들어 드렸죠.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우리 시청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만큼 시장이 살아났을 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횡보를 하거나 차익 실현이 나왔을 땐 분산 투자, 이게 완벽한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절대 여러분들 분산 투자의 기회는 애널리스트, 주식연구원, 자산운용사, 트레이더들이 시장이 살아났을 때 꼭 해야 되는 필수 조건으로 설명을 드리죠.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금요일이었죠. 주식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도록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죠. 이미 김선재 대표와 천여 분이 가까이 꾸준하게 엄선된 종목을 추천받고 계시고 제가 문자 발송이 여러분들 천 건까지밖에 자동 발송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 상황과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종목만 체크해 보시다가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인들이 모두 다 직접 선택하시는 겁니다. 그 어떠한 강요도 없겠죠. 하지만 종목을 선정하신다라는 게 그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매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지금이 그 완벽한 기회. 코스피가 이 오천 시대의 서막을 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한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죠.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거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하고 꾸준하게 익절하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예요. 정보 입수하시고 뒤늦게 친구 따라 시장 따라 쫓아가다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분명히 많이 있을 수 있는 시작입니다. 지금 구간은 엄선된 종목을 체크하시고 내가 생각했던 섹터라고 생각하실 때 천천히 매수와 매도의 반복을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가는 노하우를 키워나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십칠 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엄선해서 매일매일 탁월한 분석을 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시장이 살아났을 때 굉장히 오랜만이잖아요. 우리 다 같이 주식시장에서 수익 만들어 가시기 위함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또 왕성하게 정보 전달 역할을 해드릴 수가 있겠죠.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국내 코스피 종합지수 여러분들 검은 금요일을 맞으면서 약 이 퍼센트 외인과 기관의 자금이 빠져나갔는데, 여기서 중요했던 부분은 바로 뭐가 있죠? 어떻게 빠져나가서 끌어올리느냐, 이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시황을 빠르게 조금 회복을 해줬고, 여기서 해외 증시는 하루가 더 열렸죠. 다우산업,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미국 삼 대 증시가 다시 한번 반등의 신호탄을 불어넣어줬기 때문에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멘탈이 흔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꼭 체크 맞춰 나가셔야 되고, 섹터별의 흐름이 전체적인 시황 영향을 받다 보니까 모두 다 쏟아냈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모두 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와 같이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신 삼성전자 주민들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항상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여러분들 천천히 준비해 보시다가 매수와 매도의 방법은 좀 선택하시고 그 어떠한 강요 조건도 없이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거래량 사천만 정도가 나왔고, 제가 두 가지의 핵심 포인트를 좀 짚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지금 외인이 다시금 프로그래머 물량을 담기 시작했죠. 이제는 공매도의 추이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지금 공매도의 움직임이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겠죠. 지금 공매도의 수량은 크게 변함이 없어요. 하지만 올라가고 있는 건 사실이고 거래대금의 증가량 자체는 매도를 많이 쏟아냈습니다. 왜냐면 보세요. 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은 이 외인의 자금들이 어디로 흘러갈 건지에 대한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오백칠십칠조 일억 육백사십칠억이에요. 대한민국 일 등이겠죠. 자, 그런데 지분율을 보셔야 됩니다. 몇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면서도 모르고 계시는 지분율. 삼성전자 여러분들 오십이 점 삼사 퍼센트예요. 이백오십조 원을 넘게 갖고 있다 그러면 이 외인들이 자금을 어디로 굴렸는지 이 부분은 체크하셔야 됩니다. 증시 주변 자금 추이를 보셔야 돼요. 제가 십칠 년차 여러분들 땡땡 증권맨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죠. 자, 고객 예탁금입니다. 이 외인의 자금의 예탁금인데 이 구간이 지금 이탈을 해서 상해종합으로 넘어가는지 미국 지수로 다시 들어가는지 니케이 일본 지수로 넘어가는지 지금 예탁 증가금이 늘어나면서 빨간색으로 했다는 건 바로 홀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의 구간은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떠한 재료와 일정으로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셔야 돼요. 제가 십칠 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삼성전자 주인들에게 사 분기 투자 전략 보고서 지금 십일월의 일정과 자그마치 아홉 번의 일정이 잡혀있기 때문에 날짜, 이슈, 호재, 엔비디아, 젠슨황, 에이치비엠, 디램 그리고 테슬라의 구간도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게 수주를 받는 구간부터 또 상승의 원동력이 아홉 번의 일정. 이거 천천히 살펴보시면 여러분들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망설이지 않고 현명하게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주식 전문 유튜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전자 주임들 매일매일 새로운 영상, 최신 뉴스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죠. 상단에 김선재 대표 개인번호 잠시 열어놔드렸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께서는 이렇게 삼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두 장의 보고서 여러분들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시간 자동 발송이고 적어도 삼성전자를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신다라면 정보와 자료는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운전하실 때 내비게이션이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의 시대가 됐습니다. 주식하심에 있어서 정보와 자료는 완전 필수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겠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삼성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빠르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서도 주식시장이 마냥 올라갈 것 같아도 이러한 수요일부터의 움직임에 당황하고 멘탈이 흔들리실 수가 있어요. 미리미리 빠르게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한 준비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주식 아카데미 실시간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삼성전자 주임들이 계시면 빠르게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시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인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항상 시장이 살아날 때 이 변동성에 대한 준비는 정보와 자료 없이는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